드립니다. 실리콘밸리 AI 기업들의 MLOps and 클라우드 인프라의 주제로 베슬 에이아이 안재만 대표님의 발표를 들어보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소개받은 베슬에이아이 대표 안재만입니다. 네, 그래서 일단 저희 베슬에이아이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이제 한국과 실리콘밸리에서 MLOps 이제 제품을 제공하고 있고요. 지금 이제 국내 AI 스타트업, 해외 AI 스타트업, 대기업들에서 널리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이제 포브스에서 선정한 AI 창업자에 선정되기도 해서 저희가 이제 좀 글로벌하게 좀 실리콘밸리의 트렌드가 어떤지, 거기에서의 저희의 고객들은 또 어떤 사례들이 있는지, 그리고 앞으로의 이제 조금 더 어떻게 보면 앞선 발표자분들이 이제 좀 기술적인 디테일한 얘기들을 주셨기 때문에 앞으로의 AI 시대에서 이 클라우드 인프라가 어떤 식으로 작용할지, 작동할지, 어떤 중요성이 있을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좀 미래에 대한 얘기, 그리고 실리콘밸리 현지에서 저희가 좀 다뤘던 얘기, 이런 것들에 대해서 발표드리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저희가 이제 최근에 좀 보고 있는 게 앞서도 이제 많이 보셨겠지만 그 에이아이가 내가 자연어로 그냥 그 명령을 입력하기만 하면은 알아서 클라우드가 배포되고 알아서 앱을 만들고 약간 이런 시대가 오고 있습니다. 사실 우리가 어떻게 보면 이제 이전에 그 에이아이라고 했던 에이아이라고 생각했던 뭐 영화에 나오는 이제 아이언맨에게 어, 나 이런 것들을 뭐, 뭐 예를 들면 이런 것들을 제작해줘 혹은 설계도를 작성해줘라고 했을 때 에이아이가 자동으로 쭉 작성을 해주잖아요. 그런 것들처럼 이제 정말 에이지아이라고 하는 범용 인공지능이라고 하는 시대가 점점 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이제 오늘 발표를 위해서 또 이제 이런 이제 스크립트를 제작해 달라고 했었을 때도 굉장히 좀 잘 제작을 해주는 약간 이런 모습을 보이죠. 어 이제 이런 에이지아이 시대가 오면서 다양한 예측치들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제가 이제 가져온 자료 중에 하나가 가트너에서 발표한 자료 중에 하나인데 에이아이 에이전트의 시대가 오면서 기존의 인터넷, 기존의 구글 검색과 같은 이런 이제 어떤 이제는 어떻게 보면 레거시한 인터, 인터넷이 되어 버렸는데 기존의 이제 인터넷이 어, 어떻게 보면 disrupt 된다, 이제 좀 파괴적 혁신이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천이십육 년 당장 내년이죠. 내년 내후년 이제 거의 내년인데 내년에 구글 검색이 이제 이십오 퍼센트 정도 트래픽이 따 이제 내려간다라는 얘기가 있습니다. 구글 검색 그 엄청난 수십조, 수백조의 기업의 트래픽이 이십오 퍼센트 내려간다는 거는 엄청난 파괴적 혁신이 일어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이런 식으로 앞으로 에이아이 시대에서 지금 현재 클라우드, 인터넷의 어떠한 지금 현재 상황들이 많은 파괴적 혁신이 일어날 것을 이제 많이들 예측을 하고 있는데요.
사실 가장 간단하게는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까지는 인터넷에서 검색을 하시고 인터넷에서 식당 예약을 하시고 인터넷에서 뭐 비행기 예약을 하고 이런 것들 했잖아요. 이제 이렇게 앞으로 이렇게 한 게 아니라 앞으로는 이제 이런 에이아이 에이전트들이 어떻게 보면 구글 검색을 하고 에이아이 에이전트를 가지고 내가 엘엘엠 챗봇에다가 검색을 하고 예약을 하고 이제 에이피아이를 날리고 이런 것들이 이제 에이아이 챗봇을 통해서 이루어지기 때문에 앞으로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상상하셨던 그런 이제 웹브라우저, 인터넷을 사용하는 환경이 아니라 챗봇을 사용하는 환경이 된다. 에이아이 에이전트를 사용하는 환경이 된다. 그래서 지금까지 우리가 생각했던 인터넷이나 클라우드, 웹브라우저 이런 것들이 완전히 달라진다. 이천이십육 년에 그 어떻게 보면 이제 새로운 인터넷이 등장한다라고 봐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이런 시대가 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이런 종류의 엘엘엠 에이전트의 시대, 에이아이 에이전트의 시대가 되, 이제, 이제 시대가 어떤 식으로 올 거냐에 관한 얘기를 좀 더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특히 바라보고 있는 것, 그리고 이제 마, 많은 다양한 기업들이 바라보고 있는 것이 이제 범용 인공지능이 어떤 식으로 올 거냐에 관한 얘기입니다. 최근에 가장 좀 대두가 되고 예, 대두가 되는 얘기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compound 에이아이 시스템이라고 하는데요. 그래서 범용 인공지능이라고 하는 게 우리가 이제 오픈에이아이나 뭐 어떻게 보면은 뭐 Perplexity 뭐 다양한 엘엘엠 모델이 있죠. 이제 어떤 한 범용 모델들이 있는데 이렇게 하나의 큰 모델이 아니라 이제 각각의 되게 특화된 수십 개, 수백 개의 에이아이 모델들과 에이전트들이 서로 협력해서 이제 범용 인공지능이 온다라는 얘기입니다. 이 얘기를 제가 왜 하는지에 대해서 약간 의아하신 분들이 있을 텐데, 결국에 이제 우리가 뭐 회사에서도 일을 할 때 어떤 하나의 한 사람이 모든 일을 다 하는 게 아니라 뭐 법무팀이 있고 구매팀이 있고 개발자가 있고 피엠이 있고 디자이너가 있고 되게 다양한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처럼 각각의 특화된 에이아이 모델들, 각각의 특화된 수십 개, 수백 개의 에이아이 에이전트들이 이제 앞으로 이제 앞으로 그 앞으로의 시대에 에이지아이를 만들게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이제 어떻게 보면은 지금 현재 클라우드 인프라 혹은 이제 클라우드 플랫폼 그리고 앞으로의 어떤 인터넷 환경들이 우리가 지금까지 상상했던 인터넷 환경이 아니라 이제 이런 식으로 수십 개, 수백 개의 에이아이 모델들과 에이아이 에이전트들이 서로 협력해서 서로 이제 커뮤니케이션을 하면서 이제 만들어 나가는 그런 시대가 올 것이고, 우리 이제 인프라 단에서는 이제 이런 이제 수백 개의 에이아이 모델들, 에이아이 에이전트들이 이제 그 활동할 수 있게 그런 인프라가 준비되어야 된다라는 게 이천이십육 년에 올 미래이자 그리고 현재 실리콘밸리에서 가장 큰 화두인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이런 종류의 A, 수백 개의 에이아이 모델들, 수백 개의 에이아이 에이전트들이 서로 이제 자동으로 개발되고 운영되고 협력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만들어야 되는 게 현재 이제 어떻게 보면은 클라우드 인프라의 숙명 같은 과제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천이십육 년 뭐 당장 내년 혹은 내후년에 올 이런 에이지아이 시대, 뭐 에이아이가 모든 어떤 액션들을 대신하는 시대를 맞이하기 위해서는 크게 두 가지의 인프라, 두 가지의 component가 필요한데요. 한 가지는 이런 식으로 뭐 이게 엘엘엠이 됐든 뭐 이미지 생성형 뭐 에이아이 모델이 됐든 뭐 음성 모델이 됐든 수백 개의 에이아이 모델들이 자동으로 개발되고 운영될 수 있는 인프라. 그래서 내 클라우드 인프라 위에서 수백 개의 모델들, 특화된 모델들이 자동으로 개발되고 운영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종류의 인프라가 한 가지가 필요하고요. 두 번째는 이제 이런 에이아이 모델들과 그리고 그 내가 가진 뭐 데이터라든지 혹은 뭐 구글 검색을 한다든지 혹은 다른 종류의 어떤 정보를 이용한다든지 이런 에이아이 모델들의 정보를 잘 주입해서 데이터베이스나 이런 정보를 잘 연결해서 어떤 의사결정을 만들 수 있는, 액션을 만들 수 있는 그런 프로세스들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제 흔히 생각해 보시면 우리가 엘엘엠 모델에다가 네, 이제 우리 회사의 뭐 에이더블유에스에다가 엘엘엠 모델을 넣고 엘엘엠 모델에다가 내 데이터 소스들을 연결해서 이제 그 이 엘엘엠 모델이 뭐 우리 회사의 어떤 위키에 있는 정보를 바탕으로 대답을, 하, 대답을 하게 만든다든지 약간 이런 종류의 일들을 하잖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여러 모델들과 데이터들을 서로 협력해서 의사결정을 만들 수 있는 프로세스를 이루어내야 되고, 이런 것들이 이제 우리가 이제 쉬운 얘기로 에이아이 에이전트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두 가지 component가 지금 가장 큰 화두가 되는 이제 미래 어떤 미래 인프라 단에서 가장 큰 화두가 되는 component들이고요. 이 두 가지만 제대로 구축되어 있으면은 이제 우리가 앞으로 수백 개의 에이아이 에이전트가 협력해서 에이지아이 시대를 만들어 나가는 그런 이제 인프라를 준비할 수 있다라는 게 지금 현재 가장 좀 대두가 되는 이제 이런 이야기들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결국에는 이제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MLOps, 엘엘엠옵스라는 키워드로 또 불리고 있고요. 그래서 어떻게 수백 개의 에이아이 모델들을 개발하고 운영해 나갈 것인가, 어떻게 우리가 이런 엘엘엠 모델들에다가 데이터를 잘 주입할 것인가, 이런 이제 어떠한 그런 이 키워드들로 이제 나열이 되고 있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다 연결되는 이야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제 이런 시대들을 대비해서 어 어떻게 보면 K-PaaS 위에서 이제 이런 어떤 그 두 가지 component, 첫 번째는 수백 개의 에이아이 모델들을 이제 개발하고 운영할 수 있는 component, 두 번째는 에이아이 에이전트를 만들 수 있는 component, 이 두 가지를 제공함으로써 에이지아이를 만들어 나가는 이런 것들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한번 사례들을 보시고 아, 베슬 에이아이라는 어떤 에이아이 스타트업은 이렇게 하는구나라는 것들을 좀 이제 보시고 이제 내부에서 어떻게 이런 것들을 구축하실지 고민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는 이제 이런 것들을 만들기 위해서 크게 세 가지 레이어를 구성했고요. 이제 가장 밑단의 레이어에서는 이제 어떻게 보면 지금 현재 뭐 우리가 Open Cloud Platform 이제 요 과정에서 많이 다루는 이제 어떻게 우리가 멀티 클라우드를 사용하고 clustering하고 지피유 사용을 최적화할 것인가, 여기서 이제 dataset이나 모델 이런 자원 자산에 대한 관리 어떻게 할 것인가 이런 것부터 시작해서 그 윗단에서 이제 저희가 그 이런 이제 자산들의 관리를 바탕으로 그 윗단에서 뭐 Hub, Run, Serve와 같은 이제 한 번의 클릭만으로 최신 에이아이 모델을 실행한다든지, 여기서 뭐 런이라는 기능을 통해서 모델 학습이나 배포 과정을 자동화한다든지, 혹은 뭐 서빙 이런 것들을 통해서 모델을 안정적으로 배포한다든지 이런 것들을 제공하고 있고, 그 윗단에서 이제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이런 이제 모델들을 쭉 띄워놨을 때 모델들끼리 연결해서 파이프라인이나 에이전트를 만들 수 있는 이런 기능들을 제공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 간단하게 좀 컨셉화를 해서 이제 저희는 이제 이런 그 에이지아이 시대에 대비할 수 있는 MLOps 플랫폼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간단하게 소개를 이제 뭐 유아이 기준으로 좀 해드리면 저희가 허브이라는 이제 이런 이제 component가 있어서 이미 저희가 뭐 유명한 모델들을 많이 올려놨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그냥 단 한 번의 클릭만으로 최신 에이아이 모델들을 이용할 수 있게 되어 있고, 저희가 이제 다양한 회사들 이제 최근에 또 많이 좀 올라오고 있는 에이아이 스타트업, 뭐 업스테이지라든지 혹은 엘지라든지 뭐 혹은 이제 다른 이제 실리콘밸리 스타트업의 모델도 미리 올려놨기 때문에 여기서 내가 그냥 클릭 클릭해서 뭐 예를 들면 업스테이지의 모델을 이용할 수 있다, 뭐 엘지의 모델을 이용할 수 있다, 이런 것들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저희가 이제 어떻게 보면은 미리 템플릿화를 해놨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런이라는 기능이 있고, 런이라는 이제 런이라는 기능은 이제 앞서 말 그 보여드린 이제 그냥 최신 에이아이 모델을 단순하게 내가 띄우는 것뿐만 아니라 이 모델들을 효과적으로 학습하고 운영할 수 있는 그런 이제 플랫폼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앞서 보신 것처럼 이제 클라우드 바리스타나 혹은 이제 뭐 다른 종류의 이제 그런 플랫폼처럼 저희도 마찬가지로 멀티 클라우드를 엮어서 이 위에서 지피유를 선택해서 이제 내가 원하는 모델 학습이나 운영 작업들을 지원할 수 있게 되어 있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저희가 K-PaaS 위에서도 이제 이런 이제 뭐 에이아이 모델들을 자유롭게 학습하고 배포할 수 있는 준비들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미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다양한 이제 국내에서 엘엘엠을 만드는 웬만한 스타트업들을 많이 쓰고 있고요. 이제 해외에서도 저희가 오라클이라든지 구글이라 구글 클라우드라든지 같은 곳들과 제휴를 해서 이제 마찬가지로 그들의 서비스 위에서 저희가 공식적으로 이런 이제 플랫폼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국내에서는 삼성이나 엔에이치엔, 네이버 이런 이제 클라우드, 카카오 이런 키-, 클라우드들도 마찬가지로 연동이 되어 있습니다. 이 위에서 저희가 조금 더 고급 기능들을 제공하는 거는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모델을 배포했을 때 어떻게 확장적으로 안정적으로 운영할 수 있는가, 에이더블유에스에서 또 있는 기능들이고 이런 것들을 이제 다양한 멀티 클라우드 환경에서 제공하고 있고요. 그래서 다중 모델 배포나 뭐 이제 이런 이제 유아이 상에서 모델에 대한 이제 모니터링 한다든지 이런 기능들을 마찬가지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제 이런 것들을 통해서 저희가 모델을 자동으로 개발하고 운영할 수 있는 이런 이제 레이어를 제공하고 있고, 그 윗단에서 이제 이런 것들을 연결해서 자동으로 모델을 개발하고 운영할 수 있는 파이프라인 기능이나 혹은 이제 이런 파이프라인에서 더 나아가서 이제 뭐 구글 이 모델에다가 구글 검색을 연결한다거나 혹은 내부의 데이터베이스를 연결한다던가 약간 이런 기능들을 통해서 궁극적으로 이제 엘엘엠 에이전트를 개발하고 운영할 수 있는 기능들까지도 저희가 제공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이 저희가 지금 제공하고 있는 기능들이고요. 그래서 좀 대표적인 사례로 이제 좀 가장 좋은 사례가 있어서 하나 가져와 봤는데, 저희가 K-PaaS 위에서 이제 나스닥에 상장된 회사들 회사를 위한 어떤 멀티 에이전트 서비스를 구현한 사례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례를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사실 엘엘엠을 가지고 요즘 구축하는 겨- 이제 그런 사례들이 되게 많죠. 그래서 뭐 이제 국내에서도 금융, 제조 뭐 등등뿐만 아니라 다양한 산업에서 엘엘엠을 가지고 뭐 document를 자동으로 프로세싱하거나 이제 뭐 이런 챗봇을 만든다거나 이제 워크플로우 자동화한 툴들을 만든다거나 이제 이런 다양한 어떤 사례들을 만들고 있는데, 마찬가지로 이제 해외에서도 이제 뭐 나스닥에 상장한 회사든 뭐 실리콘밸리에 있는 회사든 마찬가지로 이런 사례들이 쭉 산업별로 쭉 적용되는 이런 이제 기, 그 상황들이 이제 지속이 되고 있고요. 결국에 이제 궁극적으로 많이 원하시는 거는 대표적으로 이제 딱 요약을 하면 저 키워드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 회사의 데이터랑 그리고 우리 회사에서 연관된 시장의 어떤 지식들을 학습한 챗봇을 통해서 이걸로 대고객 챗봇 서비스를 하던지 혹은 내부에서 사용하던지 혹은 내부의 엔지니어가 뭔가 이제 이 챗봇을 통해서 뭐 운영을 자동화하던지 약간 이런 종류가 가장 좀 대표적인 어떤 그런 사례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실 뭐 이런 이제 엘엘엠 챗봇을 운영한 이런 이제 엘엘엠 챗봇을 만드는 사례 같은 경우는 굉장히 간단하고요. 이제 단순하게는 그냥 이제 사람이 어떤 그 우리 사람이 질문을 할 때 질문을 해서 이제 우리 회사에 있는 날리지 베이스, 뭐 위키라든지 데이터베이스라든지 이런 이제 지식들을 참고해서 챗봇이 이제 래그라는 기술을 통해서 이제 답변을 하게 만드는 이제 이런 이제 기능들이 대표적인 사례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저희가 좀 그 현재 나스닥에 상장된 회사들이 만들고 있는 대표적인 어떤 유아이 중에 하나고요. 이제 굉장히 간단한 유아이, 저희가 뭐 엔디에이가 마찬가지로 걸려 있기 때문에 간단한 유아이만 하나 가져와 봤고, 이제 이런 식으로 시장에 어떤 그 존재하고 있는 리포트들을 바탕으로 이 리포트에서 정보 검색을 통해서 이제 내가 원하는 어떤 질문 답변을 할 수 있는 이런 종류의 챗봇을 운영하고 있고요. 이제 이런 것들을 이제 그 말씀드린 K-PaaS 위에서 이제 좀 제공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좀 구체적인 어떤 기술적인 저희의 어떠한 그 기술적으로 저희가 어떻게 개발했는지 이런 것들 좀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저희가 이제 그 이제 래그라는 기술로 이제 처음에 이제 어떤 다양한 그 데이터라든지 이제 시장의 어떤 데이, 지식들 이런 것들을 넣어서 진행을 했었는데, 사실 래그만으로는 되게 이제 부, 그 어, 내가 원하는 이제 수준의 날리지 챗봇을 만들기에는 되게 어려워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대표적으로 많은 기업들의 사례들을 보다 보니까 보통 이제 이런 순서로 이제 많이들 이제 진행을 하시는 것들을 좀 보, 이제 보, 이제 봐왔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는 이제 뭐 단순히 래그라는 기술뿐만 아니라 뭐 내가 여기서 래그를, 래그를 어떤 식으로 성능을 향상시킬지, 뭐 데이터를 어떻게 잘 처리할 건지, retrieval을 어떻게 할 건지 이런 이제 데이, 데이터나 retrieval에 대한 기술 이런 것들에 대한 향상을 시작으로 이제 더 나아가서 단순히 챗봇을 하는 게 아니라 에이전트라는 기능을 이용해서 에이전트를 통해서 큐 앤 에이만 하는 게 아니라 이제 이 에이전트가 실제로 뭐 외부 에이피아이를 호출해서 뭐 operation을 자동화하든 혹은 이제 뭐 이 에이전트가 조금 더 복잡한 task를 처리하기 위해서 query planning을 하던 약간 이런 과정들을 바탕으로 에이전트를 만드는 기능, 이런 것들까지도 저희가 지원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 단계로는 이제 저희가 그 단순히 하나의 에이전트로 이제 끝나는 게 아니라 이제 이런 multi agent를 통해서 어떤 에이전트는 이제 외부에 있는 어떤 그 뭐 예를 들면 SEC filing 이런 것들을 이제 자동으로 processing해서 지식 베이스에 넣는다든지, 어떤 에이전트는 이제 사람이랑 구체적으로 큐 앤 에이를 한다든지, 어떤 에이전트는 그 큐 앤 에이 과정에서의 리스크 있는 답변들을 이제 그 제외를 한다든지, 약간 이런 multi agent까지 통해서 저희가 이제 어떻게 보면은 그 복잡한 task, 이제 우리 회사와 우리 시장의 지식을 다 알고 있는 이런 챗봇을 구축한다라는 복잡한 task를 이런 multi agent task, 통, multi agent solver를 통해서 구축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저희는 이제 그 기존의 어, 그 엘엘엠 그 모델을 가지고 이제 여러 가지 기술들을 넣어서 이제 multi agent, 이제 앞서 말씀드린 수백 개의 LLM, 수십 개의 엘엘엠 그리고 수십 개의 에이전트를 통해서 복잡한 task들을 처리하고 있고요. 이런 것들을 이제 K-PaaS 위에서 마찬가지로 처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저희가 삼성이라든지 엔에이치라든지 오라클, 구글, 에이더블유에스 등등을 multi cloud 쭉 엮은 다음에 이 위에서 이제 그 실제로 엘엘엠 챗봇을 구축할 수 있도록 이제 첫 번째는 파이프라인 기능들, 그래서 이제 뭐 예를 들면 웹에서 정보들을 crawling해서 이제 knowledge base 넣는다든지 약간 이런 종류의 파이프라인 기능들을 진행을 하고, 여기서 이제 knowledge base에서 이제 실제로 어 그 챗봇까지 이어질 수 있는 RAG 챗봇까지 개발을 함으로써 이제 K-PaaS 위에서 multi cloud 위에서 실제 엘엘엠 챗봇, 이제 엘엘엠을 구축한 사례들까지 이제 구축을 해서 이제 이런 것들을 나스닥 상장사한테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과정을 바탕으로 이제 저희는 그 이제 K-PaaS 위에서 어떤 multi cloud 기술을 통해서 실제 에이지아이까지 갈 수 있는 이제 이런 에이아이 미래들을 좀 구축을 하고 있다라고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더 구체적인 것들이 궁금하시다면은 이제 뭐 저희 회사 홈페이지를 통해서 문의해 주시거나 혹은 저와 이제 이 세션 이 이번 이제 이 부 세션 끝나고 한번 간단하게 이야기 나누면서 좀 더 얘기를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베슬에이아이 대표 안재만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